보시는 것처럼 2012년 12월 18일, 오래됐어요. 한참 됐습니다. 집합건물법 개정으로 관리인을 관리단 집회의 결의가 아닌 관리위원회의 결의로 선임 또는 해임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리위원회 선임도 관리단 집회 결의가 원칙이지만 관리규약으로 집회 결의가 아닌 관리위원회 결의로 선임할 수 있는 예외 규정이 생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리위원회 위원들이 임기 2년 종료 직전에 자신들이 모여서 관리위원을 새로 선임하는 방식으로 계속 임기를 갱신하는 것, 그리고 그 관리위원들이 계속 관리인을 선임함으로써 관리단 집회 결의를 무력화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시도가 있어 왔어요. 실제로. 이런 건물들을 제가 구지역 따지면은 일산에 있는 어떤 건물, 서울 어디에 있는 어떤 건물, 이런 건물들에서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어 왔습니다. 규정이 아까 보신 것처럼 규정 자체가 규약으로 집회 결의에 관하여 달리 정한 경우 이렇게만 돼 있을 뿐이지 집회 결의 자체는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현행법상으로 관리규약으로 관리위원회에서 관리위원을 선임하는 것, 이거 자체를 위협하다 볼 수 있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애당초 이런 규정이 들어온 것은요, 집회가 개최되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 많은 분들이 이 분양 이후에는 관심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집회가 잘 안 열려요. 안 열리다 보니까 관리위원회를 만들고 관리위원회에서 관리인도 선임하고 관리위원도 뽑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법이 지정된 것이란 말입니다. 이것을 더 협소하게 해석해서 관리인은 관리위원회에서 뽑을 수 있는데 관리위원은 반드시 집회 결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는 또 없는 거예요. 집회가 잘 열리지 않는 현실을 고려한 법의 취지상 그렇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관행이 잘못되었다고 생각된다면, 즉 관리위원들이 모여서 자기가 자기들을 뽑고 이렇게 갱신하고 이런 것들 잘못된 거죠. 이 잘못되었다고 생각된다면 결국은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모여서 관리인에게 관리단 집회의 소집을 청구하고 이후에 관리단 집회를 개최하여서 결국 개최하여서 관리위원들 또는 관리인을 교체하는 방법, 이걸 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보시는 것처럼 구분수자 5분의 1 이상이 모여서 집회 소집 청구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있잖아요.
관리단 집회, 집합건물법 33조 이렇게 돼 있어서 1항부터 3항까지는 관리인이 있는 건물, 그리고 4항은 관리인이 없는 경우, 이걸 말하는 것이고, 관리인이 없는 경우에는 임기가 종료된 경우에도 관리인이 없는 경우로 보는 게 최근의 판례예요. 임기 종료된 관리인은 직무대행자다, 관리인 직무대행자다 라고 하더라도 이것을 관리인이 없는 경우로 보고 구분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직접 관리단 집회에 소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요즘 판례의 태도란 말입니다. 어찌되었든 관리인이 없는 경우에는 구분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모여서 집회를 소집하고 그 다음에 관리위원 또는 관리인을 직접 선임 또는 해임할 수 있어요. 만약에 관리인이 있는 건물, 이런 경우는요. 이런 경우는 구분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관리인에게 소집을 청구합니다. 집회 소집을 청구하고 그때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회의 목적사항을 구체적으로 밝혀야겠죠. 관리인을 해임하겠다, 관리인을 선임하겠다, 관리위원 선임하겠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밝혀서 소집을 청구하고 이때 관리인은 소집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관리인이 소집을 안 할 경우에는요, 그 경우에는 사망입니다. 법원에다가 청구하는 거예요. 법원 청구해서 법원의 소집허가 결정을 받아가지고 5분의 1 이상이 집회를 소집하고 그 소집된 집회에서 관리인 또는 관리위원을 선임하거나 또는 해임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을 취할 수밖에 없어요. 현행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단 집회가 아닌 관리위원회 결의로 관리위원을 선임할 수 있을까요? 결론적으로 선임할 수는 있다. 적절하진 않지만 선임할 수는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번 역은 교대역 법무법인 라움입니다.